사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상주시 모서면 덕수 일인데 제가 농장을 오케이 농장으로 <laughs> 네, 오케이 그 농원입니다.
네. 아, 아, 농장이에요? 예, 여기 지금 올거봉이죠?
예, 예, 올거봉 이 년차 이제 올해 첫 수확입니다.
이 년 차. 예, 제가 열흘 전에 왔었잖아요.
예, 예.
그때랑 지금 너무 드라마틱하게 바뀌었어요.
그렇죠? 예, 너무 색깔이 잘 들어왔죠?
예, 정말 예뻐요. 사모님, 사모님처럼 진짜 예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게 지베렐린은 언제 하신 거예요?
지베리는 유월 일일이요. 일 차.
유월 일일.
예.
그러면 이것도 두 번 하셔야 돼요?
예, 이 차 유월 십오일쯤 했어요.
아, 그리고 알속기는요?
알속기는 이제 일 차 지베린하고 이 차 지베린 하기 전에 유월 십오일쯤. 근데 알속기 너무 쉬워서 <laughs>
아니, 이거를 제가 듣기는 사모님 혼자 하셨다고 하는데.
왜 너무 싱거운 것 같아요. 알속기가. 예, 사인이랑 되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일자 훑고 한번 대충 했는데 어머 이거 다 됐다는 거예요.
예. 예.
어머 이렇게 쉬운 포도 농사가 어디 있어.
그게 가능해요?
놀랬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알속이 너무 예쁘게 됐죠?
예.
이 나, 만져, 열매 만져보십시오. 탄력이 있잖아요.
알이 진짜 머리부터 끝까지 똑같아.
아니 진짜 균일하죠?
예.
아니 다른 송이 하고.
<clears throat> 이거 좌우 돌아봐도 흠잡을 데가 없어.
아하.
막 이게 이거 뭐 주인이라고 뭐 자랑하는 거 아니지만은,
아, 그래도 이 밭에 알속기를 사모님 혼자 다 하셨다는 게 진짜.
나는 조금, 나는 조금 그래도 미납한 게 더 예쁘게 만들고 싶었거든.
에이, 그거는 이제 내년에 이제 원래 어찌 된다 하는 그거 이제 그 손맛을 아, 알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지. 이제 오는 첫 거지. <laughs> 근데 이제 더 예쁘게 만들고 싶었는데 이제 요 정도는 예쁜데 뭔가 더 해야지 했는데 더 이상 할 게 없다. 이래서 엄마 이게 농사가 너무 쉽다. 또 그걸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이게 이 캠벨, 그, 어, 샤인, 거봉 요래 하시는데 샤인하고 캠벨에 비하면은 이, 이 거봉 농사 이거는 사십 퍼센트도 노동력이 안 들어가요.
여기 비료 이게 시비법이 그 스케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작년부터인 거예요?
여기가 작년도 이십사 년도 시월 달부터 걸음을 시작해 가지고 그래 이제 해를 넘겨 가지고 이제 삼월 달부터 저거 아지오다스 저, 저, 좀 안전력 일 호부터 이제 냉해 방지부터 이제 치기 시작해 가지고 그래 처음부터 지금 마지막까지 그래 다 사용한 농가입니다.
어. 예. 예.
이 농가가.
그러면 작년 시월에 시작한 거는 아지오다스 감사비료부터?
예, 아지오다스하고 풀빅산하고 에프티 미량요소하고 그래 해, 했어요.
아, 아, 예. 그럼 사모님, 샤인도 있으시잖아요.
네. 예, 예.
예, 샤인도 올해부터 비료 바꾸시고 좋아졌다고 하는데 어떤 점이 달라진 게 혹시 말씀해 주실 만한 특징이?
글쎄요. 작년에는 좀 포도가 작품이 작황서부터 안 좋았는데 올해는 너무 쉽게 농사를 질 수 있어서 사인도 뭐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지금 당도 같은 거 이렇게 색 들어오는 게 사실 이 올거봉이 사장님 밭처럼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예쁘게 변하는 데가 별로 없대요.
네. 아, 밖에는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견학하러 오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러면은 이 올거봉 이렇게 재배하시면서 그래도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주의를 해, 해야 될지 그런 거 팁 같은 거 하나 주세요.
제가 사인 농사 짓고 캠벨 짓고 여러 가지 포도 농사를 종류별 네 가지 지었는데 이거는 이제 올해 첫 수확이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런데 농사가 쉬운 것 같고 또 같은 가격이라면 수확이 빠르고, 네. 뭐 물론 뭐 <laughs> 신경을 쓰지만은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봉지 안 싸고 또 손으로 이렇게 일단은 알속기를 할 수 있어 좋고 여러 가지가 다 쉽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당도도 제가 이렇게 약간 색깔이 덜 들어온 걸 따먹어 보니까 포도 맛이 나더라고. 새콤달콤한 사인이 아닌 그런 맛.
이 포도, 특,
예.
여기 들어오니까 지금 향이 농장 안에 그득해요.
조금 나죠?
예, 달라요.
네.
향이 벌써부터 엄청나요.
네.
근데
저도 사실 고민을 했어요. 이게 과연 색이 올까? 너무 봐서는 일 킬로그램 다 이상 되는데 이게 과연 색이 올까? 근데 놀랬어요.
이 줄기 한번 봐요, 줄기. 이 줄, 이 줄기, 이게 굴딱하는 거는
아, 요 줄게.
네.
그만큼 이 열매 쪽으로 충실하게
네.
음,
일을 할 수 있게끔 하거든. 거봉이 제일 약한 병이 그거 탄저병이거든.
아, 탄저.
음.
이 캄벨 탄저 알지요?
네네.
이래 이래 썩어 들어가는 거.
네. 근데 그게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이, 야가, 야, 야는, 그, 야는 그게 강해.
오. 그럼 녹용 같은 건 어때요?
음. 노균은, 노균은 잘 안 걸리. 노균병도 강하고.
아.
이거 이제 일 년 이래 딱 봤지만은, 이래, 저거 눈으로 직접 이래 봐도 뭔가 좀 특이한 느낌이 안 들어요.
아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신기한 거는 이래 사람들이 이걸 보겠다고 오기는 하지만은 과연 내년에도 또 이렇게 자신 있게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포도가 나올지 사실 그것도 고민했어요.
음. 그 부분도 정확한 말을 했는데, 그냥 여 똥퇴비, 복합비료, 화학비료만 안 쓰면은 농사 이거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이래 완벽하게 갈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너무 좋죠, 그럼.
전부 다 지금 이래 주변에 보면은 이 거봉 많이 심는 사람들이 포도가 지금 무르고 지금 피해가 어마, 어마어마하게 커서 지금 가격이 지금 제대로 형성이 안 되는데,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래 한번 만져 보십시오.
예. 아. 음.
포도가 막 뗀뗀하게 막
어, 예. 너무 단단해요. 네.
그리고 캠벨이 열과가 많잖아요. 근데 이 포도는 열과 없어요?
음. 이거, 이거 올거봉은 열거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옥, 자옥하고 이거 거봉에 열과가 난, 난다 하는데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 야, 저거 알 키운다고 비대식일, 비대식인다고 늦게까지 질소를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비료를 많이 넣어 가지고 그래 이게 열과 나는 거지.
아, 음. 아, 그럼 이거 쓰면 자꾸 또 열건 없어요?
아, 이거 다기 제품은 열과 일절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아,
이거 포장하기도 되게 쉽겠어요. 그냥 바로 삼각대 싸서 나가면 다 끝날 것
그냥
아, 이제 상,
같아요.
이거 이 킬로그램에 두 송이 넣으면 끝.
어.
두 송이 넣으면 끝. 그나마 일도 아니라 잘, 잘 보십시오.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네 박스 따갖고 오마 포장하는데 일도 아니라.
근데 지금 한 나무에 몇 송이 정도 있는 거예요?
이거 평균 한 스무 송이, 열여덟 개에서 스무 송이.
어, 이 년 차는.
다기 제품에는 이게 질소를 최소화 해가지고 미량요소로 이거 딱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가기 때문에 이를 보시는 것처럼 이 이 년생 나무가 이 정도 됐다 하는 거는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예. 아, 음, 열과 없고요. 네.
원래 또 저거 유월 달부터 지금 더위가 일찍 와가지고 지금 전부 다들 애 먹는데 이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이래 만져봐도 단단하게 막 무른, 무른 포도 하나 없이 너무 건강하게 너무 잘 됐습니다.
단단해요. 예, 예.
이 포도가 보시는 것처럼 지금.
네. 사장님 덕분입니다.
예.
<laughs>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 농가에서는 또 철저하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고 이래 또 잘 실천해 줘서 저 또한 또 고맙게 생각하고요.
예, 예, 믿고 또, 예.
또 중간중간에 뭐 기존에 쓰던 거 이런 거 막 비료 같은 거 이래 그런 걸 이래 사용을 일절 안 하고 그냥 잘 따라 줘서 이런 좋은 결과가 났습니다.
예, 네.
사모님, 이거는 뭐예요?
캄벨 투 포도입니다.
<gasps> 우와, 여기도 저희 거 쓰셨어요?
예, 예, 올해는.
아, 얘가 열과가 많다던데.
근데 아직은 열과는 안 보여요.
아직은 괜찮고.
예, 예.
어, 지금 이렇게 성장 흐름은 어때요?
지금 봐서는 작황도 좋고, 알도 굵고, 예, 이게 캄벨보다 조금 늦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다른, 다른 사업을 경영을 한 사십 년 하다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게 포도에 내, 내 사업을 접고, 여기 이제 내가 이제 몸소 이제 여기다 이제 신경을 쓰고 하니까 더 재미있고, 또 내 마음을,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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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제, 예, 예, 예. 또, 또, 제이, 제이의 삶을 살잖아, 또, 예. 행복하잖아요.
저 이제 그 후반전 그, 그 도전하면서, 인생 후반전을 도전하면서 너무 멋지지.
예, 예. 에, 행복이지, 행복.
또 이래요. 어, 뭐 관광차로 지금 뭐 수원에서 지금 견학을 온대요.
예. 이 지금 농가에, 이, 이 현장에 지금 유월달, 칠월달부터 이 사람들이 매일 막 엄청 이래 많이 지금 방문하고 하시는데, 그래도 어째 보면은
<laughs> 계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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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농장 이름을 오케이.
농장.
예. 포도, 저 농원이라고 짓어요. 그럼 뭐든지 뭐 와서 묻는 분들한테 오케이.
예, 예.
다 오픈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자, 오픈하고 서로서로 다 이렇게 잘 살아야 돼요.
네네. 예, 예, 맞아요.
예, 안정적으로 농사 지가지고.